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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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My God. 부셔지겠네.
어, 어, 소리 참 전쟁 난 것 같네. 어.
아우, 현기증 나. 아우, 자기야, 나 토, 토 나와 죽을 것 같아.
뭘 토 나와 토 나오기는.
아우, 몇 번 하진 않았는데,
그러니까 겨우 이거하고 뭘 토 나와.
아, 이거 한 오 미터 되나봐. 오 미터 되는데, 한, 저 트랙터 바가지로요, 스물한 번 날랐습니다. 스물한 번. 스물한 번 날랐고, 제가 이 지금 서 있는 밭이요, 작년에 고추도 심고 참외도 심고 그랬던 밭입니다. 그리고 이제 비닐하우스인데요, 폭이 오 미터, 길이가 오십 미터. 아, 제가 지금 이 트랙터로 흙을 날르는 이유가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왜냐면은 이 비닐하우스 농사를 지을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비닐하우스 안으로 물이 이제 옆에서 새 들어오지 않아야 되고, 이제 이 비닐하우스 지금 바닥 면적 있잖아, 바닥 높이 있잖아요. 바닥 높이가 바깥에보다는 높아야 됩니다. 높게 하거나 아니면 똘 있잖아요, 똘. 똘을 확 제대로 쳐가지고 하우스 안으로는 옆에서 이 비닐하우스 가에서 물이 새 들어오면은 절대 안 됩니다. 왜냐면 장마가 이제 비가 많이 오거나 장마철 뭐 그럴 때 이제 이 하우스 바닥이 바깥에보다 낮다 그러면요, 물이 계속 유입이 됩니다. 자, 그러면 비닐하우스에 심은 뭐 고추라든지 농작물 있잖아요. 그런 거는 잘 되는 게 없습니다. 자, 제가 작년에 어, 비도 많이 왔지만 이 비닐하우스가 바닥이 바깥에보다 약간 낮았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오면 불이, 물이 하우스로 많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뿌리가 다 썩고 또 이제 햇빛도 못 보고 그래서 이제 참외가 잘 안 됐었는데, 제가 두 번 실패를 보지 않기 위해서 이 지금 흙을 이 지금 바닥 면적보다 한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가량 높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 바가지로 앞으로 한 백오십 번은 더 날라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자기야, 나 내일 새벽에 일찍 나와서부터 혼자 계속 해야 될 것 같아. 한 백오십 번 날려면 거의 한 열 시간 가까이 해야 되거든. 자, 제가 여기 보시면은, 일로 와, 자기 일로 와봐. 자, 비닐, 이, 조금 안 좋아, 자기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여기는 흙을 돋웠고 여기는 안 돋은 땅인데 황토 땅입니다. 황토 땅.
이쪽은 빨갛고.
어, 황토 땅 참, 참 좋죠.
뭐가 좋아? <laughs>
농사 잘 모르시는 분들은요, 황토 땅이 무조건 좋다고 그러는데 진짜 농사 짓기 개떡 같은 게 황토 땅입니다.
그치. 떡 같은 땅이야, 떡.
어. 왜냐면은 봄에 이제 수분이 많거나 비가 왔거나 이제 땅이 제대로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놀타리를 치게 되면은요, 이렇게 떡이 됩니다. 떡.
딱, 딱, 딱.
떡이 되고 돌덩어리가 돼요.
돌덩어리.
자, 봄에 놀타리 자, 제대로 한번 잘못 치면은요, 질었을 때 치면 이렇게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돌덩어리가 되는데, 만약에 고추를 심었다 그러면요, 이 흙이 황토 땅인데 완전히 딱딱해집니다. 완전 딱딱해져 가지고 어때요?
뿌리가 제대로 꺾었어.
뿌리 활착이 제대로 안 돼요.
그렇지.
자, 그리고 그래가지고 보세요. 이렇게 딱딱하게 돌덩어리처럼 굳었는데, 에? 이런 데를 갖다가 어떻게, 어? 약하디 약한 뿌리가 이렇게 뚫고 뿌리 활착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이 밭에 이제 흙을 삼 센티미터로 높이는 이유는 딱 보세요. 이 흙은 마사입니다. 마사. 마사하고 모래랑 섞여가지고 아무리 힘을 주고 딱딱하게 잡아도요, 이렇게 부시면 딱 부서지고요. 이제 얘네는 비닐 멀칭만 한번 했다, 물이 많다 그러면 배수도 쭉쭉 잘 되고 흙이 이렇게 딱딱하게 뭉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뿌리 활착을 아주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이런 마사로 이제 교체를 이제 하는 거죠. 한 삼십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 높이로 더 돋는 겁니다. 돋는 거고, 또 이렇게 높게 하는 거는 이제 바깥에 보다 이 하우스 안쪽에 바닥을 좀 더 높게 해가지고 바깥에 물이 하우스로 유입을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닥을 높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런 게 힘들다 그러면은 이제 바깥에서 이제 빗물이나 물이 절대 들어오게 하지 않고, 아니면 하우스 바닥에 돌을 깊게 쳐가지고,
양쪽 옆에 쫙 깊게
응, 하우스 양쪽으로 다 쫙 치면 하우스가 이제 일로 물이 안 들어오잖아. 근데 저희 지금 제가 서 있는 하우스는 돌치기도 그렇고, 에이, 돌치는, 돌치기도 조금 애매하고요. 이 바닥이 너무 황토 땅이라 비가 한번 툭 젖으면요 아주 돌덩어리 되는 땅이기 때문에 이렇게 마사로 두껍게 덮어주는 것입니다. 자, 올해 지금 이 하우스에 고추도 심고 또 다시 참외도 심고 할 겁니다. 자, 올해는
지대로 좀 키워봐.
실패 없이 지대로 진짜 전국 어디에 내놔도 우와 진짜 참외고 고추고 뭐 아주 어마어마하게 잘 됐다 라는 소리를 듣기 위해서 이렇게 깔았고요. 아, 또 이 위에 똥 어마어마하게 뿌릴 겁니다. 자, 자기야, 올해 고추 참외 화이팅!
응.
우리나라 최고! 음. 자, 믿고 지켜봐 주시면 입가에 미소가 절로 나오고 나오게끔 하겠습니다. <laughs>